여러분 안녕하세요. 규산타로의 규산입니다. 오늘은 일월 십칠일 금요일입니다. 한 주 동안 모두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뽑힌 카드는 오전에 컵 페이지, 오후에 펜타클 쓰리, 저녁에 러브스 카드가 뽑혔습니다. 우선 오늘 뽑힌 카드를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오전에 뽑힌 컵 페이지에서 컵의 물고기는 내면적 자아인데 지금 자아를 바라보고 있는 모습에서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는 듯 합니다. 그래서 내 마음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있는 모습이죠. 물고기가 상대방이라면 내가 이 상대방을 매우 좋아하는, 좋아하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상대방을 생각하는 마음이 아주 크기 때문입니다. 컵은 감정의 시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컵은 감정이니까요. 하지만 컵 페이지의 감정은 아직 미흡합니다. 그래서 업무적 또는 현실적인 문제에서는 아직 부족한 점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시작하고 있으니까요. 시작하기 때문에 시야가 매우 좁을 수 있습니다. 감정은 매우 순수하고 감각적이며 본능에 충실하며 내 감정에 충실하기 때문에 감정대로 행동합니다. 하지만 뒤에 있는 물이 출렁이고 있고 감정 또한 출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감정 기복이 있을 수 있고 태도가 자주 바뀔 수도 있습니다. 감정에 휘둘리면 상처받기가 쉬워 상처를 자주 받을 수 있습니다. 연애적인 측면에서는 감정 표현을 아주 잘하며 애정에 매우 관심이 많으며 표현을 잘하는 스타일입니다. 상대방에게 푹 빠져 상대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지 다 들어주고 있는 모습이죠. 결론적으로 컵 페이지는 아직 에너지가 부족하고 미숙하여 냉철하게 판단하지 못하고 감정에 휘둘리고 상대방에게 푹 빠지는 듯 아직 이성적이지 못한 행동을 경계해야 합니다. 금전적으로는 마찬가지입니다. 재정적으로도 열악하며 돈을 잘 버는 방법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선 근금 절약하여 차근차근 재산을 모아가는 방법이 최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디 잘못 투자하면 실패할 가능성이 매우 많기 때문이죠. 오후에 뽑힌 펜타클 쓰리는 팀워크가 대표적인 키워드입니다. 어디에든 독불장군은 없으니까요. 협력하고 협조하면 시너지 효과가 발생하여 결과는 더욱더 크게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그림을 보게 되면 펜타클의 색깔이 무색입니다. 이것은 아직 일이 진행 중에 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직 완성되지 않은 건물을 세 사람이 완성시키기 위해서 전략을 짜고 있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세 사람은 각기 다른 분야의 전문가로서 이 건물을 아주 멋지게 완성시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으며 전체적인 도면 내에서 세부 분야를 완성하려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전체는 도면대로 부분들을 각자의 개성으로 완성해야 하므로 협력이 매우 필요한 작업입니다. 협력과 협조를 매우 중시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연애적인 측면에서는 매우 안정적인 연애를 하는 모습이며 좋은 관계를 유지하며 결혼까지 생각하는 연애이며 누구에게 소개받을 연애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 사람에서 혹시 삼각관계가 성립될 가능성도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아니면 세 사람 중 한 사람이 연애를 방해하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하여튼 연애적인 측면에서는 나쁘지 않지만 조심할 부분도 있습니다. 저녁에 뽑힌 러브스 카드는 아담과 이브를 모티브로 하고 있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이브는 사랑과 치유의 라파엘 대천사로부터 축복을 받고 있습니다. 뒤의 두 나무는 생명의 나무와 선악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아담은 이브를 뚫어지게 바라보고 있지만 이브는 몸과 마음은, 몸과 얼굴은 아담을 향하고 있지만 시선은 라파엘 천사를 바라보고 있는 모습에서 매우 감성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사람 모두 발가벗고 있어 매우 순수하고 솔직함을 나타냅니다. 뱀과 불꽃이 성장하고 있는 것을 볼 때 외부의 유혹이 있지만 이것을 현재는 뿌리치고 둘 관계에 집중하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악마 카드에서는 불과 뱀이 더욱 성장하여 욕망과 욕심으로 빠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러브스 카드의 키워드는 소통입니다. 서로 소통하고 결합하고 결정하고 동맹하고 연합하고 좋은 관계를 만들고 좌우정은 서로 같이 뭔가를 행하는 카드입니다. 만나는 사람마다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사람을 많이 만나십시오. 그래야만 좋은 사람을 만날 수 있으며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부하는 인연이 다소 약할 수 있습니다. 이유는 공부하는 시간에 연애해야죠. 놀아야죠. 하지만 공부도 집중적으로 열심히 한다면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데 마음이 자꾸 딴 곳으로 가고 있으니 이거 어떡하죠? 그럼 오늘 있었던 일을 간단하게 피드백 드리겠습니다. 오전에는 출근하면서 평소 동네에서 같이 운동하시는 분을 만났습니다. 원래 네 분이 함께 출근하시는데 오늘은 먼저 세 분이 출근하시고 조금 후에 한 분이 오셨습니다. 이유를 물어보니 오늘이 첫 출근하는 날인데 연락이 안 되었다고 합니다. 세 분의 감정이 바뀌었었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후에는 음, 점심은 집에서 먹고 사무실에 갔는데 오늘 직원들이 금요일이라서 그런지 반차를 많이 냈습니다. 그래서 뭐 사무실에서 특별한 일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저녁에는 집에서 식사하고 나서 편안하게 티비 시청하면서 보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의 심벌론 카드의 마음은 왕의 두 자녀였습니다. 심벌론 카드에서의 왕의 두 자녀는 파트너의, 천, 파트너의 천칭자리와 전사의 물고기 자리를 사인으로 하고 있습니다. 천칭자리는 행성은 금성이며 원소는 공기이며 특징은 활동국이며 균형과 조화, 협력을 중시하는 별자리입니다. 반면 물고기 자리는 행성은 해왕성이며 원소는 물이며 특징은 변화국이며 꿈과 환상, 친절하고 자비로운 별자리입니다. 이 두 별자리가 만나서 완성된 왕의 두 자녀는 그림을 보게 되면 왕자와 공주가 서로 다른 공간에서 공간에 있어 현실에서 이루어질 수 없는 비현실적인 상황을 직감할 수 있습니다. 현실에서는 만나기 어렵고 꿈속이나 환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왕의 두 자리는 현실에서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일 때 나올 수 있으며 불륜 커플 또는 연애가 잘 안 될 때도 나올 수 있는 카드입니다. 부부 중에서는 주말 부부나 기러기 부부일 때도 나올 수 있습니다. 멀리서 애타게 보고 싶은 마음이 카드로 나온다고 생각됩니다. 허상을 꾸지 말아야 되며 파트너의 관계를 깨끗하게 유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현실성 있는 사랑을 해야 된다는 뜻이지요. 그러면 만사형통하겠습니다. 오늘 카드를 보게 되면은 타로 카드는 지금 제가 오늘 일어난 일에서 보게 되듯이 특별한 일은 없었습니다. 아침에 조금의 이 감정의 파도가 좀 있었습니다만 특별하지는 않았고, 오후에는 직원들이 일찍 퇴근하는 바람에 제 나름대로의 어, 설계를 가지고 오후 근무를 했습니다. 저녁에는 뭐 러브스 카드와 같이 편안한 저녁을 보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 그 마음에 나왔던 왕의 두 자녀와 같이 뭐든지 환상을 꾸지, 꾸지 말아야 됩니다. 저도 계속 이 카드가 나오고 이런 카드가 비슷한 카드가 나오고 있지만 현실과 환상은 완전 다르기 때문에 현실을 똑바로 직시해야지만 그 현실을 이길 수 있고 하는 것이지, 현실을 자꾸 똑바로 보지 않고 환상만 쫓는다면은 결국은 그 환상에 내 자신이 뺏기게 됩니다. 뺏기게 되면은 판단을 할 때 다소 오판할 가능성이 많거든요. 그래서 뭐 투자라든지 뭐 구입하고 할 때 잘못 구입해가지고 또 뭐 반품하니 뭐 이런 행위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처음 할 때부터 바짝 신경 쓰고 하는 것이 현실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마 오늘 요즘 이런 카드들이 계속 나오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할 때 한 번 더 깊이 챙겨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제 생각입니다. 그럼 어쨌든 오늘 저희 일정에 대한 피드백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편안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규산타로의 규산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